안녕하세요. 영웅이슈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드디어 그토록 염원하던 황영웅 가수의 정규앨범 타이틀곡인 당신편이 SBS 더트롯쇼의 1위 후보곡에 올랐습니다. 즉, 황영웅 가수의 노래가 정식으로 공중파 케이블 방송을 통하여 소개되는 것입니다. 영웅이슈는 지난 2023년 10월에 미니 앨범 타이틀곡인 꽃구경이 발표됐을 때 SBS 더트롯쇼와 MBC 쇼 음악 중심을 소개하며 이 프로그램 내에서 1위가 되길 파라님들과 함께 응원하며 염원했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당신편이 SBS 더트롯쇼 1위 후보곡으로 선정됨을 모든 파라님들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SBS 더트롯쇼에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가 1위 후보곡으로 등재될 수 있기 위하여 밤낮으로 애쓰시고 기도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원 점수, 방송 점수, 소셜미디어 점수, 사전투표 점수를 더해서 선정된 1위 후보곡인 당신편이 2025년 4월 7일에 진행되는 실시간 투표에서 압도적인 점수로 1위가 되고 4주 연속 응원하여 명예의 전당에 당신편이 등재되길 여러분들과 함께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